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희 포천스마트 공인중개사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우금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로 좋은 토지 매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본 토지는 약 백오십 평이며 포천시 가산면 우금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세종포천고속도로 신북 아이씨와 포천 아이씨까지 자차 이용 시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이며 평당 백만 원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답입니다. 은퇴 부부나 전원 생활을 원하시는 고객님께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천스마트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